제가 드디어 이 메모리 카드 어쩌고저쩌고 이거를 성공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혹시 허브는 최고인데요?
그러네. 이제 옷 입는가 보다.
잘 나오나?
나 마이크 왜 샀어?
오늘 뭐 하는지 얘기해주세요.
오늘 팟캐스트 녹음하러 왔어요.
네, 본인 누구세요?
저는 어, 김진영이고요. 여기는 아데바요르예요.
네, 진영이 친구입니다.
<laughs> 근데
네.
보려고 합니다.
그 턱에 있는 거 뭐예요?
네네, 이게 <laughs> 제가 지금 사실은 어, 턱 그 수염을 왁싱했어요. 아주 허전해가지고
어. 아,
약간 그분 같아요. 오늘 딱 이렇게 약간 그 힙합 하시는 넉살.
네.
박살났죠.
<laughs> 네, 아, 좋네요. 네. <laughs> 우리 다 끝났죠?
네.
맞아요. 하지만 네, 너무 좋았죠.
어땠어요?
너무 좋았고 행복했고 한번 해야겠다라는 생각.
그럼 즉석으로 삼행시 한번 해도 돼요?
던져주세요.
유튜브 유!
유재석, 너로 정했다. 하지만 알아, 안 된다는 걸.
튜!
투자하세요, 저한테.
부!
오.
브이.
그러면 우리 진용군도 한번 삼행시 해도 될까요?
네. 뭐, 뭘로 해볼까요?
음, 달리로 한번 해볼게요.
달리.
달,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리.
다시 할게요.
박진아로 할게요.
네.
박.
박수무당이 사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진!
진심으로 여러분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아, 깔끔해요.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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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괜찮아요. 이 정도면. 네.
네네네네.
아, 근데 제가 아까부터 봤던 게 있는데, 이 부분에, <laughs> 이 턱 부분에 여드름이 걸쳐져 있더라고요.
네. 네네. 자, 매력 발산이죠.
아, 차밍 포인트군요.
차밍 포인트죠.
네. 아, 너무 아파 보여가지고.
네네. 아, 젊음을 유지하고 있다.
<laughs> 아직도 사춘기다.
이게
낮은 구름까지 돌아도는 기억은 빈자리 주내 맘에
대박.
서로 마주했던 그 눈빛이
차가운 바람이 빗자리 지나가
입 모양이 똑같아.
사랑 지나가 아리를 그때는 인정할 수 있나요?
아, 방금 똑같아.
우연히 길을 가다 너를
거의 다 됐어요.
<laughs> 거의 다 된 것 같진 않아요.
네네.
네. 지금 그 막무가내 쇼 하고 팟캐스트 라디오 하고 집에 와가지고 화장 지우고 있어요. 오우, 다크서클 대박! 내일도 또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조선대에 왜 가죠?
공연하러 갑니다.
공연을 왜 하러 가요?
우리를 찾아요.
우리 축제에 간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아직 쌩얼이라 오래는 못 보여드리고.
안녕.
안녕, 이따 봐요. 화장할 거예요. 음, 맛있으세요? 맛있습니다. 그거 뭐예요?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여기 우리 광훈이 오빠랑 뒤에는 진석이 오빠. 어, 약간 사색에 잠겨 계셔가지고 서둘러서 가고 있어요. 차가 막힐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덟 시 공연인데 너무 서두른 거 아니에요? 네, 빠른 건 좋은 거니까요. <laughs> 거의 이 층 인격. <laughs> 아, 좀 잠 좀 더 자고 싶어가지고. 아무튼 운전 잘하세요. 안전운전. 밟아, 밟아! 조선대 왔습니다. 공연해요. 날씨가 너무 좋아.
뭐가 안 돼요, 여러분?
이거 왜, 왜 메이크업 하는 건 찍으면 안 돼.
예.
지금 되게 예쁘게 보이려고 노력 중이에요.
네.
잘 가, 사일구. 어머, 어떡해. 우리 까까 좀 사다 줄까요?
물고기 밥 사주면 안 받아.
아, 주고 싶다.
와, 진짜 우리 보고 오는 거지?
예. 아, 너무 귀여운데? 우리 보고 오는 거면은?
와, 이걸 다, 분위기를 다 아는 거야.
소문났어. 잘 나와요?
어, 이렇게. 뭐, 뮤직비디오 찍으세요?
조금만 옆에 와줘.
오, 와우.
이따 폴킴 씨 오시잖아요.
응. 여기 왜 오셨어요?
오늘 조선대 학생분들이랑 소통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어.
아니죠. 저의 노래를 좀 들려드리려고.
어, 여기, 여기 있으니까 달리씨가 꽃인지, 꽃인지.
아, 죄송하지만 꽃이 아니고 그냥 이빨인데요?
아, 미안해요. 이파리랑 비교했어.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가볼까요?
어, 돌아, 돌아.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쓰지?
차라리 나를 미워해 원해 원해 원해. 날 보러 왔어. 노래 좋아요?
네, 달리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근데 진짜 캠, 캠퍼스가 엄청 넓어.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산책. 이야, 향기가. 안녕하세요. 기타 치는 서기씨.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언제부턴가라는 곡이고요.
어떤 내용이에요?
짝사랑.
아, 짝사랑. 짝사랑도 대표적인 노래 하나 있잖아요. 어, 바로 안 나오면 공연 안 하죠, 오늘?
몰래 보기?
공연할 수 있게 됐다. 음, 다음에는 영 점 일 초 만에 나올 수 있도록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춤춘다! 끝나고 밥 먹으러 갑니다!
자, 치즈입니다.
<laughs>
자, 보면.
와, 쩐다.
먹방, 먹방, 먹방.
공연하고 지금 집에 막 돌아왔어요. 오늘 너무 재밌었고 뭔가 젊음의 열기와 열정을 한 몸에 받고 온 느낌? 아무튼 여러분 안녕.